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재옥입니다. 오늘은 성격 구조와 사고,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앞서 이제 설명해 드리기론 성격 구조에 특정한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정신 증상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은 조금 더 구체적이었죠. 성격 구조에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특정한 생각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로 인한 감정이 발생하게 된다. 정신과에서 많이 하는 인지행동치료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생각과 가정은 별, 감정은 별개가 아니라 생각에 의해서 감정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예시는 이런 게 있겠죠. 어, 잠깐 이야기해요 라고 이제 직장에서 들으신 거예요. 그런데 어떤 성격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세요. 그 다음에 이 생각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불안이나 우울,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겠죠. 내가 뭘 잘못했다라고 하는 죄책감 때문에 만들어지는 감정이라면 우울에 가까울 거고요. 내가 뭘 잘못해서 상대방이 나한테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불안에 가까운 감정일 겁니다. 반대로 어? 날 좋아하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든다면요. 그것은 아무래도 이제 즐거움에 가깝겠죠. 물론 나에게 잠깐 이야기하자라는 대상이 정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이라면 마찬가지로 불안과 우울 쪽으로 흐르겠지만, 딱히 이제 그렇지 않은 대상이라고 한다면 아유, 그래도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라고 하는 즐거움이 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더라도 동일한 스트레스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 구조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게 되고 그에 따라 감정이 달라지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동사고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라고 하는 이게 상당히 이제 중립적인 상황이잖아요. 특별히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실제로 이 스트레스가 부정적인 경우에는 더 부정적으로 흐르시겠죠. 긍정적인 경우에도 아마 부정적으로 흐르실 가능성이 꽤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불안과 우울을 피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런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자동사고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특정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상황에 어떻게 반응한다가 정해져 있는데, 그 반응하는 것이 이 자동사고, 생각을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공장이 마치 붕어빵 찍어내듯이 그냥 찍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처음에 이제 보여드린 슬라이드죠. 첫 시간에 보여드린 슬라이드인데, 이렇게 성장 과정에서의 경험과 생물학적 요인이 특정 성격 구조를 만들고 이 성격 구조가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설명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직장을 다니는 것도 스트레스고 다니지 않는 것도 스트레스니 그 중간 적절한 지점을 찾는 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조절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스트레스에 반응해서 어떤 생각과 감정을 만들어내는 생각 공장을 새로 만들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성격 구조의 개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좋아졌다가 안 좋아졌다가, 특히 우울과 불안 같은 것들이 늘 왔다 갔다 한다, 스트레스가 없어도 나는 우울과 불안이 늘 젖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 구조와 자동사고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각자 한번 자신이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이번 시간에 고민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